한 여자가 주차를 하고 차에서 내리는데
사장님, 1시간 뒤에 올 거예요. 주차비는 미리 드릴게요.
근데
저기요, 그렇게 주차하시면 어떡해요? 힘들겠지만 주차 라인에 잘 맞춰서 대셔야죠.
뭐야? 이렇게 많이 비었는데 뭔 상관이야? 꺼져.
이러면 저 혼나요.
재수없게 어딜 만지려고 그러는 거야?
사장님, 저도 월급 받고 하는 거라 이러시면 제가 곤란해져요.
비켜. 어디서 바쁜 사람 가는데 길을 막는 거야?
남자는 그렇게 여자를 밀치고 가는데
저 새끼는 새로운 또라이네?
잠깐이면 되는데 한 번만 부탁드려요.
야, 저거는 비싼 차라 다른 차들이 옆에 주차하다 문콕하면 내가 손해가 얼만데.
제가 옆에 서서 잘 지켜보고 있을게요.
그래, 말 잘했네. 누가 만지작거리는지 잘 지켜보라고.
여자는 보기 드문 진상놈을 감상하고 있는데 남자는 끝까지 차를 이동하지 않고 볼일을 보러 갑니다.
사장님 힘드시죠? 물 한잔 하세요.
저거 뭐 힘들다고. 저런 분들 보면 너무 속상하더라고요. 혼내주고 싶어도 능력도 없고.
그러게요. 속상하시겠더라고요. 정말 혼내주고 싶으면 지금부터 제가 하는 걸 그냥 지켜만 보시면 돼요.
잠시 후
야, 니들 시내 주차장으로 좀 모여줘야겠다.
잠시 후 주차장으로 차가 들어오는데 저 차들 다행히도 정비소에서 막 나왔는지 웬일로 차 상태가 아주 좋아 보입니다.
누나 왜 불렀어?
재밌는 녀석이 있거든. 저기다 차 대놓고 기다려.
알았어.
남자는 여자가 말한 곳으로 향하고 뒤따라오던 여자는
언니 이번엔 어떤 새끼예요?
신박한 놈이 나타났거든. 저기서 기다려.
그 자식 운도 없네요.
그렇게 친구들은 여자의 부름에 달려왔고 천천히 진상을 교육해주기 위해 작업을 준비합니다.
사장님 날도 더운데 여기 있지 말고 저쪽에서 구경하세요.
여자는 진상의 차 옆에 앉아 속상해하는 사장님을 다른 곳으로 모시고
조금만 더, 좀 더 왼쪽, 더, 더, 오라이 그대로 오면 돼. 운전 실력 많이 늘었는데?
여자는 하나씩 작업을 이어가고
천천히, 천천히, 아주 좋았어. 그렇지, 조금만 더. 쭉 들어오면 될 것 같다. 스톱.
여자는 친구들의 차를 이용해 진상차주가 꼼짝 못하게 막아놨습니다.
마무리로 네가 막기만 하면 되겠다.
완벽한 것 같습니다.
다들 수고했어. 완벽해.
친구들은 하나둘씩 차에서 내리고
도대체 어떤 놈이야?
저기 오네.
당신 뭐야? 저거 아저씨가 그런 거야?
아니요, 쟤한테 말해보세요.
뭐 하는 거예요?
주차했잖아.
저러면 차가 어떻게 나가라는 건데? 빨리 빼요.
네가 주차를 뭐같이 해놔서 우리가 라인 맞춰서 대느냐고 고생했잖아. 우린 못 빼니까 알아서 가봐.
다들 남자를 비웃어주고
좋은 말로 할 때 빼라고 싸우자는 거야?
돈으로든 힘으로든 네가 될 것 같아. 강냉이 다 털어버리기 전에 차에서 반성하고 있어. 내일 빼줄 테니까.
이거 사장님 차 가져온 건데 큰일이네.
저 자식 싸움은 못하나 본데? 완전 쫄았잖아.
그런 것 같아. 사장님 이제 기분 좀 풀리셨어요? 수고하세요.
맛있는 거 사줘.
맛있는 거 사줘.
여자의 선택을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